공연이 끝나고 난 뒤. 네.
넘어가 주시죠. <laughs>
<laughs> 자, 공연의 뒷이야기라는 시간. 네, 두 번째 배우의 출근길. 오늘은 쉬어매드니스의 배우 서이진 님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와우! 야우! 어서 오세요.
아까부터 와 계신
아, 맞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쉬어매드니스에서 수지 역할을 한 서이진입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니에요. 진짜 근데 아까 옆에서 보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옆에서 혼자 실실 웃으면서 듣고 있었어요.
<laughs> 배우님, 그 쉬어 매드니스는 뭐 무슨 뜻이 있나요?
네, 그러니까 sheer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발사 뭐 이런 거의 뜻이고 또 madness가 미친 뭐 이런 뜻이어서 이제 그거를 좀 이중적인 의미로 이렇게 써서 미용실 이름 자체도 쉬어 매드니스라고 지은 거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음, 음,
배우로서 이 쉬어 매드니스는 어떤 연극이었는지 좀 궁금한데요.
처음에 저도 쉬어 매드니스를 관객으로 봤을 때 되게 신선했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봤는데 뭔가 퍼즐을 맞춰나가듯이 추리를 해가면서 결말도 다른 결말들이 있고 그래서 되게 재밌게 봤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기회가 닿아서 같이 함께하게 됐는데 일단은 대본 자체가 생각보다 되게 탄탄한 거예요. 아무래도 미국에서 계속해서 롱런에서 공연이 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일단 제가 관객으로서 봤을 때 던질 수 있는 질문들 같은 것 있잖아요. 그런 것도 정말 대본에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대본 두께가 정말 두꺼워요.
음,
그래서 이제 제 주변의 사람들이 공연 보러 와서 나는 너를 당황시킬 거야 하고 오는데 사실은 어떠한 질문을 하셔도 저희는 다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음,
진짜요?
네.
그러면 당황스러우셨던 질문들은 없나요? 조금, 이거 너무 신선한데? 이거는 준비 못한 질문인데?
그러니까.
이런 건 정말 단 한 개도 없었나요?
정말 실제로 저희가 미용실에 안에 있는 시계도 저희가 다 맞춰놓거든요.
음,
범죄 시각에 맞춰서 다 맞춰놔요. 근데 그거를 정말 노트에 필기하면서 몇 분에 누가 나갔고 몇
음, 음, 음,
<gasps>
분에 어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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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찌르게 막 당황스러웠던 질문은 그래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찌르게 당황스러운 질문들은 저희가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신기하네요. 사람들의 생각이 다 거기서 거기라는 얘긴데 그럼. <laughs>
<laughs> 그렇죠.
그 대본이 그렇게 많고 어떤 경우의 수나 질문들에 대한 대응들이 다 있으면 이렇게 배우들이 이렇게 대사를 외우고 나는데 되게 어려움은 없었나요?
그래서 연습할 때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일단은 저희가 연습을 할 때는 관객들을 직접적으로 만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뭐 저희끼리 막, 뭐 거기서 뭐 했어요, 뭐 했어요, 막 이렇게 해주기는 하는데 그 다 대본에 나와 있는 것들을 하기 때문에 어떤 돌발 상황이 있을지 몰라서 그래서 연습할 때 좀 많이 힘들어했죠. 그래서 근데 이제 공연을 좀 한번 하면은 길게 6개월씩 해요. 저희가 한 차수 팀이 6개월씩 하는데 이제 그러면서 한 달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고 그러면서 좀 많이 잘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처음에 정말 힘들어했어요. 네.
혹시 뭐 오늘 대본을 가져오시진 않으셨죠?
가져왔어야 되나요?
아니, 얼마나 두꺼운지 좀 보고 싶어서 가지고.
<laughs> 아, 진짜요?
나중에 사진으로 한번,
그거 어떻게 사진으로
네,
네,
보내드릴게요, 제가.
사진으로 네.
보내주세요.
근데 이게 양면 인쇄를 해서 제가 옛날에 봤던 대본 뭐 이렇게 두꺼웠는데 저희 거는 뭐 그냥
헉, 이 정도?
음.
조금 두꺼운 정도기는 해요.
바로 이제 약간 꼬리를 내리시네요.
그니까요.
<laughs>
<laughs> 약간 이만큼 두꺼운 것처럼 얘기해놨다가 <laughs> 가져오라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어떤 배우의 결말이 많이 나오는 그런 빈도수가 좀 있나요?
일단은 오준수랑 수지 역할이 거의 번갈아가면서 많이 나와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조지. 정말 정말 가끔 가다가 조지가 한 번씩 나와요. 저희들도 배우들도 많이 하다 보면 오준수나 수지는 익숙해져 있는데 연습은 그 전에 했었고 한참 안 하다가 <laughs> 갑자기 조지 역할이 나오면 진짜 미치겠어요.
음, 음,
<laughs> 이게
아, 연습하셨던 걸 다시 회상을 해서 해야 되니까.
<laughs> 아주 오래전에 그래서 저희가 한 번씩 아 이제 나올 때쯤 된 것 같은데 하면은 공연 시작 전에 콜타임에 맞춰서 모여서 한 번씩 맞춰볼 때가 있긴 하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이건 진짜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좀 틀립니다. <laughs> 그래서 대신 좋은 거는 저희도 하면서 그 상황에서 굉장히 살아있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다른 엔딩을 많이 하는 엔딩보다는 안 나오는 엔딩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정말 진짜 모든 세포가 다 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긴장도 되고 정말로. 그러니까 그게 제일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계속 같은 공연을 하고 있지만 다른 공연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게 그래서 어떤 날은 솔직히 말하면 되게 힘들기도 해요. 관객 참여가 좀 안 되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음,
그래서 좀 힘들게 힘들게 가긴 하는데 근데 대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관객 참여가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질문하는 시간이나 이럴 때 되게 재밌게 가는 날들이 있어요. 막 빵빵 터지고 배우들도 웃겨서 막 웃는 걸 참고 이러면 사실 그러면 좀 이제 엔딩할 때 조금 힘들기는 해요.
아.
갑자기 진지해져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왜냐하면 나는 이 사람을 죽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근데 갑자기 막 너무 재밌게 하고 있다가 나중에 그렇게 해버리면 조금 힘들기도 한데 대신 좀 참여가 좀 덜 들어온 날들은 그래서 저희끼리 이제 그런 얘기도 하기도 해요. 그러면 오늘은 엔딩 정말 잘 가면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다른 공연 같아요 하는데 저도 8개월 총 해서 8개월을 했지만 정말 색다르고 그래서 끝날 때 너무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사실 쉬어 매드니스를 하던 사람들의 그 총 지금까지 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뭔가 모르게 이상한 유대감들이 있어요.
오.
음.
마치 학교의 선후배들처럼 네, 그런 게 있더라고요. 서로 서로 다 너무 그 어떤 기분인지를 아니까 보통 공연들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배우로서 느끼기에.
관객분들 역시 좀 재구매율이 제일 높은 공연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그쵸. 아무래도 엔딩이 다 다르다 보니까 그거 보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이게 정말 웃긴 게 어떤 엔딩을 보는 분은 그 엔딩만 보세요. <laughs> 올
아, 예를 들어서
음.
때마다
수지 엔딩 보신 분은 계속 수지 엔딩만 보시게 되는 거예요?
<laughs> 올 때마다 그 엔딩 계속 나와서 못 보고, 그럼 또 와서 보고 또 와서 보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많이 보러 오시는 분들이 조지 엔딩이 너무 보고 싶어서 계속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근데 정말 몇십 번을 봐도 조지 엔딩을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는 거.
오.
그래서 <laughs>
그럼 어느 날은 팀에서 자체적으로 조지 엔딩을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관객한테 notice를 하고.
근데 그러니까 이게요. 근데 저희가 정말 보통 관객분들이 그거 대충 뭐 손드는 거 하고 정해하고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엔딩에 대해서. 근데 저희 정말 한 명 한 명 다 셉니다. 나중에 들어보면 정말 두 표 차이가 난다거나.
음.
오.
근데 이런 거 진짜 다 세서 합을 해가지고 하시거든요. 일단은 저희가 만들어 놓은 규칙이 있고 또 그걸 때문에 이제 계속 계속 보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마음대로 하는 거는 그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조지 엔딩을 봐야겠다 하고 모여서 오세요. 질문을 할 때 조지에 대한 질문을 의심이 가는 질문들을 많이
음.
오.
하세요.
농단 아닌가요? 농단.
아, 그렇죠. 약간 그렇죠.
<laughs> 그렇게 해서 가능해졌나요?
그래서 얼마 전에 나왔습니다. 조지 엔딩이.
오, 조지 엔딩. 제가 정말 운이 좋나 봐요. 제가 처음 공연 보러 간 날 조지 엔딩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뭐 조지도 나오고
음.
음.
오준수도 나오고 수지도 나오고 다 나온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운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러게요. 뭐 수지 역할 하시면서 특별히 힘드셨던 점?
음.
네.
수지 역할을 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일단 수지 역할은 <laughs> 옷이 너무 짧아요. <laughs>
왜 짧죠?
음.
수지는 왜 짧은 거죠?
대본에 수지는 섹시한데 텅텅이인 미용사라고 나와 있어요.
섹시한데 텅텅.
네, 그래서 네, 그쵸.
약간 백치미가 있는 미용사.
사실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크롭티를 입어갖고 배가 자꾸 보여서 앉을 때마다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네, 진짜 정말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배에 잔뜩 힘을 주셔야 하는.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수지가 이상하게 많이 다쳐요. 멍이 항상 들어있고 뭐 이런 부분들. 근데 뭐 이거는 뭐
근데 그 대신 키스씬이 매번 있잖아요.
아.
매 공연마다.
네, 맞습니다. <laughs> 키스씬 있고요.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laughs> 아닙니다. 아, 예?
네? 엄청 진하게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닙니다.
깜짝 놀랐어요. 네.
네.
그래서 아유,
그럼 수지 역할 한번
아유 저는
한번 하시.
아유 제가 아유 이진 배우님처럼 그렇게 크롭탑 입고 못하겠어가지고 <laughs> 네. 아 저는 곤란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앞으로 네, 지수님은 쉬어매드니스 못 보는 걸로.
그냥 관객으로만 참여하는 걸로.
<laughs>
<laughs>
네.
지수 씨는 나중에 이제 강형사 역할로 한번 나와주세요.
아 잘할 수 있죠. 네, 잘할 수 있죠, 강형사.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쉬어매드니스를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꿀팁이라면 일단은 저희 공연은 다른 공연과 다르게 웜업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웜업이라고 만약에 8시 공연 시작이면 10분 전 그때부터 머리 감기고 이런 것들을 같이 보면서 자연스럽게 저희가 그것들이 다 끝나면은 자연스럽게 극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걸 처음부터 다 보시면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으실 거고요. 왜냐하면 저희 조지하시는 조지분들이 머리를 되게 재밌게 감기세요.
음.
막 거품 막 튀기면서 굉장히 열심히 감기시기 때문에 이걸 꼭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앞부분에 일상생활처럼 이렇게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살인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 그런 것들을 좀 주의 깊게 보셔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그리고 뭐 기회가 되신다면 질문도 한번 꼭 해보시고 그렇게 해서 보는 게 제일 재밌게 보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노트 가져가도 되나요? 가서 필기하면서 봐도 되나요?
노트는 안 가져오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무서워요. <laughs>
저번에 기월이가 그거 갖고 가려고 그러다가
아,
제가
<laughs>
정말요?
말렸어요.
아, 진짜.
아, 노트 안 가져가셔도 된다고.
아니. 저는 그 상황을 막 필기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이게 나중에 이렇게 녹음을 한다니까 어떤 얘기를 할까 이게.
그냥 재밌게 오셔서 보시고 같이 즐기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뭐 살인사건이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공연 자체는 되게 즐겁고 재밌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중간 휴식 시간에도 배우분들이 무대 위에 계시고 막 로비에서도 질문 받고 이러시던데.
네. 맞아요.
네.
쉬는 시간이 되면은 이제 살인사건에 대한, 그러니까 관객분들이 목격자가 되는 거니까요. 살인사건에 대한 제보를 받으러 복도에 이제 강형사분이 직접 나가서 제보를 받으세요. 그리고 또 무대에서는 저희가 실제로도 계속 감시를 받고 있는 용의자들이기 때문에 관객분들은 쉬시지만 저희는 쉬지 않습니다.
음. 음.
<laughs> 그래서 계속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그런 데서 뭐 저희한테 와가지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까 그거 왜 버렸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뭐 저희도 이렇게 받아치기도 하고 그렇게 재밌게 넘어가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그 독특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럼 지금까지 연극 쉬어 매드니스였고요. 연극 쉬어 매드니스의 히로인 배우 서이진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쉬어매드니스는 앞으로도 계속 공연이 될 거고요. 이제 6차 팀 공연이 끝나고 또 7차 팀이 올라갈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많은 관심 가지고 공연 바로 바로 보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연극 쉬어 매드니스였고요. 배우 서이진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